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아, 내 메르시!
선택하십시오.
민재, 민재. 나 모이라 주면 안 돼?
네. 안됨. <laughs>
아, 나 모이라 할래. 어? 아, 라인 해줘. 아.
공격 오리사 각.
에이비씨님 겐지 해주세요.
어, 에이비씨님 그분 아님?
초콜릿.
삼세가 삼세가 나보고, 아니 저 저분 보고 <laughs> 민재 빼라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그 사람이야?
사람 아닌가?
에이비씨님.
아, 그 사람.
에이비씨님. 우리가 초콜릿이라 했던 거 있잖아. 초콜릿이라 했던 사람 있잖아.
아, 아, 그 사람이야?
어.
아, 아, 나, 나 저 사람.
아, 에이비씨님의 겐지를 보고 싶었는데 실패했어.
저 사람 라인 들었을 때 자꾸 민재라 그랬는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 우리 마이크 우리 셋밖에 안 해?
아니야. 다, 다 하겠지?
초콜릿님, hi. 초콜릿 hi.
안 하는 것 같은데?
Hi.
우리 나 인사 좀. 어, 우리 우리 메르시 스킨 되게 예쁜데?
아싸. 겐지. 보자.
뭔,
반갑군요.
메르시가 메, 메르시가 부담스러워하고 있어.
아, 내게 더 예뻐. 내게 더 예뻐.
그거 그 아즈, 아줌마 같던데?
아, 뭔 개소리야. 아, 잘못
공격력을
오케이, 말라인.
골랐다.
난 이쪽으로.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야.
절 믿으세요.
놓쳤고.
오.
공격받고 있어요. 강화 중. 어서해주세요. 정말 고마워요. 제가 왔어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메, 메르시필, 아까비.
어, 나 죽겠어, 나 죽겠어. 어, 어, 죽겠다. 죽을 것 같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제가 함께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강화 중.
오, 뽕겐지?
치유의 물결, 가동. 절 믿으세요.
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거점을 차지합니다.
나 궁 있음. 두 명 궁 쓱.
아, 나 지금 불타오르는 거 보이지?
중이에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 나도 불타오른다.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간다, 간다, 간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바로, 바로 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우리 팀 오는데 시간 많이 걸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쟤는 안 내려오나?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여기 있으면 안 맞겠지?
저한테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적이 절 공격해요.
아, 겐지 필.
겐지 여기 있다. 겐지 짤.
영웅은 죽지 않아.
아, 내가 막을게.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모두
오케이, 나도 죽었고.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지원구 점령 중입니다.
준비 뒤에.
끝나지 않았어요.
오케이, 우리 에이비씨의 겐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믿고 보는 겐지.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불타고 있었는데, 씨.
도와주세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절 믿으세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적이 절
겐지 필.
어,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알았어요.
아, 살았다. <laughs> 어, 궁 또 다 찼다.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그런 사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
어, 나갔다. <laughs> 기운 없는 사람이라니까 나 바로 나갔어.
어, 술맥.
클로저가 지금은 끝났나? 아, 끝났네. 어, 이겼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여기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강화 중.
성 패트릭의 날을 축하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치유의 물결, 가동. 반가워요. 공격력 증폭.
어, 뭐야. 오, 생각보다 많이 늦어지겠는데?
오, 사, 삼, 이, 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어, 알고 있나?
제가 곁에 있어요. 도와주세요. 강화 중. 치료를 시작할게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한번 깨질 것 같고.
공격력 증폭. 엄호해주세요.
메르시님 나 힐. 아.
절 믿으세요. 적을 몰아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내지 않는다, 이놈아.
제가 함께합니다. 저 불붙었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확인했어요.
완벽했어, 완벽했어, 완벽했어. 오케이, 자리에 납치는 못했지만, 어, 어, 어?
말끔히 나았어. 안녕하세요.
오케이, 한조한테 암살 당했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적을 몰아내요.
삼세장이 이걸 막아도?
오케이.
오케이, 저거 주고 이제.
강화 중.
오케이, 우리가 이제 이 분 가까이 막으면 돼.
새로운 수비 지점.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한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이제 한조 공이 날라올 때가 됐지.
강화 중.
씨.
어머해주세요.
오케이, 이렇게 한번 막아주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강화 중.
어, 미안. 남자야, 미안. 남자야, 미안.
거점을 보호해요.
뒤로 약간 빼요.
적이 절 공격해요.
오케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여기 한조, 위에 한조.
이제 겐지궁 들어올 때 됐어요.
잘 알겠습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지원이 필요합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
모두 당신이 필요합니다.
이제 살아있는데, 아직?
어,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응, 도망쳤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오, 한 칸 먹힌다, 한 칸 먹힌다, 한 칸 먹힌다. 나 궁 칠십이 퍼센트.
어디가 알았어요.
어, 아깝다.
한 일 분 차이 나네.
치유의 물결, 가...
점수 이 대
오케이, 일 분으로 우리가 이겼고.
오케이, 우리가 시간 많고.
우리 일 분 동안 놀고 가도 되고. 오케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너무 긍정적인 거 아니야?
일, 일 분 동안 뒤에서 잠깐 노가리 까다가
너무 긍정적인데?
나 메이 할 줄 모르는데 메이 해봐도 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졌다.
어, 이거 막으면 되지, 입구.
강화 중. 어디가 아프세요?
어제 어, 어제 어제 그 메이님도 내 내 궁을 한번 메이 벽으로 막아주셨는데.
아, 맞다. 어제 메이 꿈에 안 나왔네.
오케이. 와, 나 진짜 저 나 나도 꿈에 나올 줄 알았는데. 아, 놀러 갈 뻔했네 진짜.
<laughs>
민재는 꿈에 나왔잖아, 민재.
어, 민재 나왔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여기, 여기 딱 있으면 되잖아. 여기서 이렇게 딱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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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행 연습.
됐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볼게, 내가. 오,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다시 한 번 더.
아, 이게 쿨타임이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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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쓰는 타이밍에 딱 벽을 맞춰서.
알겠습니다.
어떻게?
내가 돌진을 쓸 때 내가 못 나가고 벽을 막는 거지.
제가 보살펴드리죠. 당신의 능력이
오케이.
사,
하나, 둘, 셋.
달했습니다.
이, 일.
오케이.
공격이 시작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A 거점을
오케이. 연습 완료. 연습 완료.
연습 완료. 아, 쿨타임이야, 쿨타임이야. 어떡해.
치유의 물결, 가동.
나 때문에 쿨타임 생겼잖아.
얘네 아직 안 들어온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딱 하고 있어, 내가 지금. 한 명 들어오면 바로 할게.
언제 온다. 이제 저- 거기 들어 앞에 있다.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앞에 있다. 밀당하고 있다. 밀당. 내가 내가 지금 밀당하고 있어. 들어와 그냥 들어와 들어와.
<laughs>
엄호해주세요.
오케이. 편하게 날렸고. 뭐야?
어, 야야야야야. 겐지 개핀데?
빨리 회복됐나요?
아, 뒤져버렸고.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을 집중해서 거점을 방어합시다. 더 강해졌습니다.
적을 몰아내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다시, 다시.
거점을 잃었습니다.
달했습니다. 본때를 보여주세요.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 증폭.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치료 중이에요.
그렇지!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laughs>
함께 싸웁시다.
안 돼! 안 돼!
어? 오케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팔아, 팔아, 팔아.
오케이, 아무것도 못하죠? 뽕 받았는데. <laughs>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치유의 물결, 가동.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나 갇혔어. 나 갇혔어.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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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의사가 필요한가요?
저를 쫓아주세요.
어, 잠깐만, 잠깐만.
공격력 증가.
오케이, 겐지 용, 영검.
야, 자리야 잘라, 자리야 잘라. 그렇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르. 뭉쳐요.
약간 뒤로 빼요.
제가 여기 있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저쪽 자리야 궁 들어올 거예요.
야, 겐지 잘라, 겐지 잘라.
제가 보살펴드리죠. 강화.
벽을 저렇게 짜, 깔아놓고 누굴 자르라는 거야?
자리야 궁에 모이라 궁하고. 모이라 궁 써?
제가 돌봐드리죠.
브라공 제가 궁 썼을 때 썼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
오케이, 확인.
남은 시간
야, 쏘러 온다, 쏘러 온다, 쏘러 온다.
파라
공격력을 높여 모두 함께 싸웁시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공격력 증폭. 제가 함께합니다. 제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군요. 공격력 증가.
이거 이제 입국 타러 가자.
원빵하러 가요. 메이 궁 있으니까 들어올 때쯤 돼갖고 궁 써버려요.
약해지지 마세요. 거의 끝났어요.
윈스턴 뛰었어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힐 한 번만.
어, 가렸어, 가렸어.
Thank you.
공격력 증폭. 제가 곁에 있어요.
남은 시간 십
얼마 안 남았어요. 다들 버티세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빼주세요.
종료. 점수 이 대 삼.
오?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아, 네, 네. 제가 자리를 못해서요.
예.
공격 시작까지
아, 이 판 왜 이렇게 집중했지? 말 한마디 안 하고 게임만 했네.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나도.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나, 나도 은근 빡게 봐. <laughs>
아, 너무 집중했네.
치유의 물결 가동.
어, 나 오 데스. 오케이.
어,
메르시랑 일 데스 차이나.
나 육 데스.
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이 방 이대로 십 분 동안 기다리다가 오면 다시 이어주면 되는 건가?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 시메트라 있다.
어, 그래, 빠지고.
시메트라 있다, 시메트라.
절 믿으세요.
혹 오른쪽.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빨리, 나, 날, 날,
위도우 위치 확인 좀요.
공격력 증가.
날 믿고, 여기, 여기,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확인.
오케이. 공.
아, 심해 저거 너무 아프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저 석양 온이요.
확인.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호그 그래 빠졌습니다.
디바 깰 수 있나?
선, 선석영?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위도우 있네?
지원이 필요합니다. 공격력 증폭. 적에게 순간이동기가 있어요. 모두 함께 싸웁시다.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메르시 필. 나이스.
강화 중.
위도우 저쪽 왼쪽 방 안에 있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적이 절 공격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뭐야, 왜 일로 와?
오, 발키리.
뭐 점령 중입니다.
개빨리 돌았죠? 게임 나갔는데, 어, 그 상관없는 사람.
공격받고 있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근데 발키리가, 아니, 발키리란다. 메르시구나.
거점을 차지합니다.
메르시 이름도 발키리로 간.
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
해.
제가 왔어요. 저 불붙었어요.
뭐지?
강화 중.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제가 돌봐드리죠.
메르시 잘라버리자.
당신의 능력이
호그 필.
오케이, 이걸,
나이스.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걸, 이걸 시작으로 바로 갑시다. 나 궁, 곧 있으면, 나 한 대만 때려도 궁참.
확인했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공격력 증폭.
아, 솔저 필. 까비, 뒤에 솔저, 뒤에 솔저. 뒤에 솔저.
미안, 미안. 아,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말끔히 나았어요.
아, 내가 솔저 땄어야 되는데.
다시 가야 될 것 같아. 기다렸다 다시 가요. 대표님 석양 있으니까 그러니.
치료를 시작할게요.
트레 나왔어요.
네.
오, 그래 빠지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함께 싸웁시다. 대가를 치를 뿐.
메르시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여기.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어, 아, 솔저, 솔저 왼쪽 집 위에. 아, 방 위에, 방.
이 층 위에.
이 층.
제 거점을 차지합니다.
뒤에 트레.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트레 피반 역행 빠지고. 아, 우리 이 층 볼 게 없구나.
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다이브 구석에 지금 빠져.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 그냥 이런.
지원이 필요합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산다, 산다, 산다.
우리 빠져야 될 것 같은데?
공격력 증폭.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남은 시간 육십 초.
공격력 증가. 공격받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너무 아파.
솔저부터 먼저 봐야 돼. 저 솔저 궁 있어요. 솔저 위치 확인 좀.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솔저 어디야?
비, 아유, 저 바로 앞에 있던데.
와, 뽕 때문에 안 죽어. 아, 발키리, 발키리.
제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군요.
오케이. 트레 짤.
아이고.
트레 죽인 거, 오케이, 트레 부활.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어, 뭐야.
아이고.
거점을 차지합니다.
오케이, 나도 잠자고.
시간이 없어요. 공격!
어, 이거 솔저를. 오케이, 이걸 이렇게 무승부로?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케이.
어디가 아프세요?
오케이, 우리 평화롭게 무승부. 우리 평화롭게
절 믿으세요.
회전.
무승부.
아이고, 아깝다.
오케이.